좋은 아침입니다. 다니엘서 사 장 십팔 절에서 이십칠 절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십팔 절 나 느부갓네살 왕이 이 꿈을 꾸었으니 너 벨드사살아 그 해석을 밝히 말하라. 네 나라 모든 지혜자가 능히 네게 그 해석을 알게 하지 못하였으나 오직 너는 능히 하리니 이는 거룩한 신들의 영이 네 안에 있음이라. 십구 절 벨드사살이라 이름한 다니엘이 한동안 놀라며 마음이 번민하는지라. 왕이 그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벨드사살아 너는 이 꿈과 그 해석으로 말미암아 번민할 것이 아니니라. 벨드사살이 대답하여 이르되 내 주여 그 꿈은 왕을 미워하는 자에게 응하며 그 해석은 왕의 대적에게 응하기를 원하나이다. <clears throat> 자, 어, 사실 느부갓네살은 어, 그 두 번이나 하나님의 사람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주권과 하나님의 사랑에 대해서 들었지만 여전히 어, 교만했고요. 그 결과 이 무서운 꿈을 꾸었을 때 다니엘에게 먼저 물으면 되는데 다니엘에게 물을 수가 없었죠. 우상들은 내 마음대로 이렇게 거래를 할 수 있지만 지존하신 하나님은 내 마음대로 되는 게 아니라 내가 순종해야 될 대상이기 때문에 힘들었던 것이죠. 하지만 아무도 해석을 밝히 말하지, 말할 수 없자 다니엘에게 부탁을 하면서 분명히 이야기하죠. 너는 그 뜻을 알게 할 것이다. 왜냐하면 거룩한 신들의 영이 내 안에 있기 때문이다. 하나님의 사람, 성령의 사람인 것을 그도 알고 있었죠. 하지만 그 이야기를 들은 다니엘은 한동안 번민에 빠져서 어 정말 그 뭐랄까요? 어 너무 놀라하고 있습니다. 왜냐고 하면 다니엘은 분명히 알았기 때문입니다. 느부갓네살이 본 나무는 느부갓네살 자신이고요. 어, 그 나무를 어, 잘라버리고 그루터기만 남기시는 분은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지만 느부갓네살이 그가 번뇌하는 모습 보고 솔직히 이야기해 달라고 이야기하자 다니엘은 그 이 꿈과 해석이 왕의 대적, 왕을 미워하는 자에게 임하면 참 좋겠습니다 라고 하면서 이제 그 해석을 밝히는 내용으로 들어갑니다. 이십 절 왕께서 보신 그 나무가 자라서 견고하여지고 그 높이가 하늘에 닿았으니 땅끝에서도 보이겠고 이십일 절 그 잎사귀는 아름답고 그 열매는 많아서 만민의 먹을 것이 될 만하고 들짐승은 그 아래에서 살며 공중에 나는 새는 그 가지에 깃들였나이다. 이십이 절 왕이여 이 나무는 곧 왕이시라. 이는 왕이 자라서 견고하여지고 창대하사 하늘에 닿으시며 권세가 땅끝까지 미침이시니이다.
먼저 어, 다니엘은 그가 본 그 나무 하늘까지 어, 이렇게 자라고 또 그 열방까지 덮는 그 나무, 그래서 어, 그 영향력을 미치는 나무는 왕이라는 사실을 먼저 밝히고 있습니다. 자, 이어서 이야기합니다. 이십삼 절 왕이 보신 즉 한 순찰자 한 거룩한 자가 하늘에서 내려와서 이르기를 그 나무를 베어 없애라. 그러나 그 뿌리의 그루터기는 땅에 남겨두고 쇠와 놋줄로 동이고 그것을 들풀 가운데서 두라. 그것이 하늘 이슬에 젖고 또 들짐승들과 더불어 제 몫을 얻으며 일곱 대를 지나리라 하였나이다. 어, 이십사 절 왕이여 그 해석은 이러하나이다. 곧 지극히 높으신 이가 명령하신 것이 내 주 왕에게 미치실 것이라. 이십오 절 왕이 사람들에게서 쫓겨나서 들짐승과 함께 살며 소처럼 풀을 뜯으며 하늘 이슬에 젖을 것이요 이와 같이 일곱 대를 지날 것이라. 그때에 지극히 높으신 이가 사람의 나라를 다스리시며 자기 뜻대로 그것을 누구에게든지 주시는 줄 알리이다. 어, 이십육 절 또 그들이 그 나무 뿌리에 그루터기를 남겨두라 하였은즉 하나님이 다스리시는 줄을 왕이 깨달은 후에야 왕의 나라가 견고하리이다. 자, 이제 느부갓네살이 보았던 그 순찰자와 순찰자의 명령에 대해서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그 순찰자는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그에게 그루터기를 제외하고는 다 잘라버리라고 한 것은 하나님께서 그의 권세를 박탈한다는 뜻입니다. 그리하여서 그는 일곱 대 동안 이슬에 젖고 또 들짐승 가운데서 제 몫을 얻는다고 했는데요. 이것은 사람들에게 쫓겨나서 들짐승과 함께 살고 소처럼 풀을 뜯고 하늘 이슬에 젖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사람이 자기가 짐승인 줄 알고 소가 되고 짐승이 되어서 들판을 배회한다는 뜻으로 이것은 그가 정신병에 걸릴 것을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일곱 대를 지난다고 했습니다. 일곱 대는 보통은 이제 한 때, 두 때 할 때 성경에서 한, 한 해를 가르치어서 칠 년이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요. 사실 칠 년이라는 게 너무 길기 때문에 어쩌면 또 일곱 달을 이야기할 수도 있겠습니다. 정확하게 달인지 해인지는 나오지 않지만 어쨌든 상당 기간 동안 어, 정신병자로 이렇게 그, 어, 이, 이 들판을 헤매고 다니게 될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놀라운 것은 이 어, 순찰자가 명령을 했죠. 그 그루터기를 쇠와 놋줄로 동이고 해하지 못하게 했습니다. 다시 말하면 그가 그 일곱 대를 지날 동안 어, 비록 정신병에 걸렸지만 실각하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보호하시고요. 결국 그가 어, 하나님께서 만물을 다스린다는 것을 알게 되었을 때 다시 복위하게 하시고 그 나라가 비로소 견고해질 것이다 라는 것이 해석이라고 밝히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일은 정말 당시 세계제국의 통치자 성전까지 무너뜨렸던 느부갓네살로 하여금 인간의 흥망성쇠의 주권과 한 나라의 높고 낮음의 이 그 자리가 하나님께서 주신다는 사실을 분명히 알게 하기 위함입니다. 그래서 아무리 높은 자도 하나님 앞에서 자랑할 것이 없으며 또 아무리 비천해진다 할지라도 하나님 앞에서 실망할 이유가 없다는 것을 알려주게 하기 위함입니다. 여러분, 하지만 참 안타까운 것은 이 해석을 듣고도 결국 느부갓네살은 교만해서 정신 질환에 빠지게 되지요. 많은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도 자기에게 적용시키지 못하여서 결국 그 말씀대로 당하고 나서야 정신 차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나님이 먼저 꿈을 주신 이유는요, 미리 깨닫고 돌이키게 하기 위함이죠. 참된 지혜자는 어, 내가 당하기 전에 말씀에서 돌이킬 수 있다고 하면 가장 어, 이렇게 아름다운 사람이라고 할 수 있겠죠. 마지막 이십칠 절입니다. 그런즉 왕이여, 내가 아뢰는 것을 받으시고 공의를 행함으로 죄를 사하시고 가난한 자를 긍휼히 여김으로 죄악을 사하소서. 그리하시면 왕의 평안함이 혹시 장구하리이다. 꿈의 해석을 다 해주고 나서 다니엘은 이 일이 왕에게 미치지 않기 위하여서 한 가지 부탁을 간곡하게 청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공의를 행함으로 죄를 사하고 가난한 자를 긍휼히 여김으로 죄악을 사하라는 것입니다. 혹시 하나님께서 왕의 평안함을 어, 이런 일 없이 지속하여 주실지 모른다라고 이야기한 내용입니다. 공의는 말씀이죠. 말씀을 행하라는 것입니다. 어, 그리고 어, 가난한 자를 긍휼히 여기라고 했는데요. 이것을 이제 성경에서는 정의라고 하죠. 공의와 정의를 행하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물론 이 말이 인간이 선행을 행하면 하나님의 심판을 벗어날 수 있다, 꼭 이런 뜻은 아닙니다. 여러분, 사실 어, 하나님 말씀 알지 않고는요, 사실 선행을 행할 수도 없습니다. 또 선행을 지속할 수 있는 어, 성품도 우리에게 없습니다. 어, 그런데 <clears throat> 이 말은 이 꿈의 주제대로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진실로 깨달으면 높은 자리에 있어도 겸손할 수 있고 낮은 자리에 있어도 절망하지 않을 수 있고요. 특별히 하나님의 주권을 깨닫게 되어지면요, 정말로 그 하나님의 법인 공의에 관심을 가질 수밖에 없고 하나님의 마음인 긍휼을 행할 수밖에 없기 때문이기에 이렇게 그에게 공의와 정의를 행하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사람은 말씀에 순종합니다. 하나님의 주권을 아는 사람은 하나님께서 사랑하시고 긍휼히 여기시는 인간을 나도 사랑하고 긍휼히 여길 수밖에 없습니다. 이것이 성경이 기독교인들에게 요구하는 바입니다. 성경이 기독교인에게 요구하는 바가 뭘까요? 예수 믿으면 천국 간다일까요? 어, 예, 맞는데 예수 믿는다는 게 뭘까요? 말씀을 믿는다는 것이죠. 예수님은 말씀이기 때문에 말씀의 가르침이 무엇입니까? 사람아, 주께서 선한 것이 무엇임을 내게 보이셨나니 여호와께서 내게 구하시는 것은 오직 정의를 행하며 인자를 사랑하며 겸손하게 내 하나님과 함께 행하는 것이 아니냐. 정의를 행하는 것입니다. 약한 자를 돌아보는 것입니다. 인자를 사랑한다. 그러니까 인자의 마음으로, 사랑의 마음으로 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겸손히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입니다. 겸손의 습관, 사랑의 마음 가지고 정의를 행하는 것, 이것이 공의로우신 하나님께서 공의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부탁하는 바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이 이 공의와 정의를 떠난다고 하면 그는 예수 믿는 것이 아닙니다. 그는 하나님과 관련된 사람이 아닙니다. 그렇다고 하면 그는 심판을 피할 길이 없습니다. 오늘도 먼저 말씀의 경고 앞에서 다시 한번 공의와 정의로 돌이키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주신 말씀 붙잡고 기도하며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하나님의 영이 있는 사람 되어질 수 있도록, 정말 하나님의 뜻을 알고 보여주는 사람 되어질 수 있도록 은총을 베풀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아무리 높아도 높, 하나님께서 높여주셔도 사실 하나님의 권위 안에 있기에 자랑할 것 없으며, 아무리 비천해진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손이 드시면 다시 회복되어질 수 있기에 절망할 이유가 없음을 분명히 알게 하여 주옵소서. 나의 높음으로 인하여서 교만해지는 자, 나의 낮음으로 인하여서 절망하는 자 되지 않도록 저희들을 붙들어 주시기를 간절히 간구하고 소원합니다. 또한 하나님의 명령이면 우리는 한순간에 어, 우리가 가진 모든 것들이 또 박탈될 수도 있고 한순간에 어, 주님께서 또 회복시켜 주실 수 있음도 분명히 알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이것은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이 주권자이심을 알게 하시고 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법인 공의의 말씀대로 행하며 그 하나님의 마음인 정의의 행동을 행하게 하기 위함임을 잊지 않게 하여 주셔서 어떤 상황에든지 공의와 정의를 살아내는 자 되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서 주의 평강이 우리 가운데 임하며 그리하여서 많은 사람 가운데 주님의 선하심을 보여주는 자 되어질 수 있도록 은총을 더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 올립니다. 아멘.